아이디를 만드는 것부터 다시 처음부터 패키지 지르는 것까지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뚝배기 깨야지. 이제 또 러시아, 이 나쁜 놈들 이거 뚝배기 깨야지. 야, 율순신 하자, 율순신. 야, 멋있다, 율순신. 율순신 멋있네. 여러분, 율순신 갈게요. 이미 했어. 컬렉은 사야지. 컬렉은 사야지. 요거 들어가는 거 있죠. 이벤트. 요게 아마 오늘까지인가 내일까지인가 그럴 거야. 이거. 정복자의 증표는 아마 오늘까지일 텐데. 여러분들이 들어올 때 부담이 안 될 것 같아. 러시아 분들이 그렇게 과금 많이 하는 애들이 많이 없어요. 핵과금들이. 진짜 말 그대로 윽밥싸움. 윽밥싸움 하는 곳이야, 여기. 채팅창에서 러시아어를 해석할 수가 없으니까 걔네들이 뭐라고 씨부리는지 알 수가 없잖아. 들어와서 바로 채팅창에다가 10렙 찍고 바로 뭐라 그랬냐면 율무TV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고 바로 그랬더니 누나 누나 러시아 말로 라이타가 깔까임. 아듀하고 은총하고 아데나하고 요 정도만 사면 될 것 같은데? 블랙 패키지 이거 사라고? 돈이 없으니까 소과금으로. 아, 루나 넘기려고 했다고? 닝고빠 캐릭을 나한테 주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괜찮다면 를 접니까?
150에? 근데 돌렸어? 잠깐만요. 누가 나 친다. 야! 스파롬이 진짜 이거 러시아 새끼네! 너 내가 힐 배우고 너는 죽었어. 너 이름 기억한다. LD 라고니? 너 뒤졌어 너는.
고니를 아냐고요?
엘드래곤. 아, 엘드래곤이구나. LD 라고니가 아니고. <laughs> 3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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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만원. 그 다음에 10만원 두 번, 30만원 했죠. 요거까지 하면 40만원. 나 이번에 계산하면서 해야지. 가계부 쓰면서. 브레노나이트 클래스 획득권. 솔직히 영인, 영변 딱 하나씩만 있어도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또 있네 이거. 야, LD 드래곤. 야, LD. 너, 이 새끼 또 왔네, 이 새끼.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이 새끼 쳐. 스파시바, 제 점사. LD 라고니, LD 라고니. 빨리 배려시켜야 돼, 이 새끼. 나이스! 우리가 이겼어. 내가 버텼으니까 이긴 거예요. 마피아라고? 뽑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불안해가지고 뽑기 하겠냐 이거 죽을까봐. 일단은 뽑기를 해볼게요. 옆에 스파시바가 있으니까 이거 좀 든든하네. 빨간 애 하나 있으니까. 자, 가자. 여기서 영웅 나오면 진짜 대박 아니에요? 나 근데 저번에 나 여기서 나왔거든. 노란 기둥 주세요. 나 영변에 기자하게 하네 또. 아, 노란 기둥 한 번만 제발. 이게 정도 또 이게 정도 시작된 것 같아. 이게 정도 지금.
아, 이 노란색 하나도 안 나왔다. 어떻게 하지 나? 이건 합성으로 뭐 기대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쵸? 이거 두 개만 살까? 그러면? 희변으로 놀아야지. 영웅 변신은 언젠가 기회가 되겠지. 아, 근데 노란색이 하나는 나와줬으면 좋았는데 이게 하나도 안 나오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지? 강돌아, 돈 좀 갚아라. 갚았냐? 너 왜 내 계좌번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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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10개. 와, 오브가 나왔어. 진짜 대박. 파랑이가 나와도 좋은 거야, 맞지? 응? 이 서버에서는 루나를 가지고 시작하느냐? 아니면 여기서도 루나의 저주는 계속 되는 것이냐?
얼어붙은 꿈을 지키기 위해
뭐? 이거 그거 아니야?
꿈속으로 걸어간다.
브레놈 나이트! 와우! 와우! 여러분, 영웅이 패키지에서. 와!
율무야 따랑한다.
와, 씨. 와, 뭐. 브레놈 나이트가. 야, 이 수업 진짜 나 발 묶어버리네. 사고 쳤다.
어둠이 그대의 심장을 마음을.
와! 와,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풀리는구나. 패키지에서 브레놈 나이트가 나왔어요. 두 개 샀는데. 좀 어떻게 좀 빨라졌나, 이제? 뭐야, 왜 이래. 어머. 원래 새 신발은 밟아줘야 되니까.